2025년 11월 4일장 종료 후 급등 AI 예측 종목 공개. 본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AI 기반 예측 시작합니다. 에스피시스템스 KOSDAQ 코드 31만 7830 예측 급등확률 53%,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33%. 싸이버원 KOSDAQ 코드 35만 6890 예측 급등확률 50%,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6%. 원익 KOSDAQ 코드 32,940 예측 급등확률 80%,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6%. 코퍼스코리아 KOSDAQ 코드 32만 2780 예측 급등확률 92%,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6%. 엑스게이트 KOSDAQ 코드 35만 6680 예측 급등확률 75%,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4%. 대한광통신 KOSDAQ 코드 1만 170 예측 급등확률 98%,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2%. 광명전기보통주 KOSPI 코드 1만 7040 예측 급등확률 94%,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9%. 큐로홀딩스 KOSDAQ 코드 5만 1780 예측 급등확률 58%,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7%. 에이스테크놀로지 KOSDAQ 코드 8만 8800 예측 급등확률 95%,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4%. 코닉오토메이션 KOSDAQ 코드 39만 1710 예측 급등확률 88%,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4%. 한국화장품보통주 KOSPI 코드 12만 3690 예측 급등확률 54%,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3%. 새빗켐 KOSDAQ 코드 10만 7600 예측 급등확률 97%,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3%. 씨피시스템 KOSDAQ 코드 41만 3630 예측 급등확률 92%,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%.